월요일인 오늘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표된 가운데 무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여기에 오늘은 소나기 소식도 있는데요. 오후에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 충북 북부, 전북 동부를 중심으로 대기 불안정으로 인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제주도는 북상하는 태풍의 간접 영향으로 낮부터 비가 내릴 텐데요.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현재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낮 최고기온 29도에서 34도 분포를 보이면서 매우 덥겠고요. 습도가 높아 체감은 더욱 덥게 느껴지겠습니다. 한편 오늘 제주도는 오전부터 제8호 태풍 바비의 간접 영향을 받아 내일까지 30에서 80mm의 비가 내리겠고요. 오늘 오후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 충북 북부, 전북 동부 지역에는 5에서 40mm가량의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한편 오늘은 해상에서도 주의가 필요하겠는데요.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 풍랑특보가 발표된 가운데 오늘 오후부터 제주도 앞바다와 남해 먼바다, 서해 남부 먼바다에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도 최고 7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또한 제주도 해안과 남해안은 너울로 인해 매우 높은 물결이 해안 도로나 방파제를 넘는 곳이 있겠으니까요. 저지대 침수와 해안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수요일과 목요일에는 태풍의 영향으로 곳곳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에 따라 내일 밤 제주도를 시작으로 모레는 전국의 태풍의 직접 영향권에 들면서 거센 비바람이 몰아치겠습니다. 태풍에 대한 피해 없도록 대비 단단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일부 지역으로 폭염특보가 확대 강화될 가능성이 있겠고요. 태풍의 이동 속도와 강도, 또 이동 경로가 변경될 수 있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최신 기상정보 또는 태풍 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